쇄신안을 둘러싼 자유한국당 당내 갈등, 오늘 의원총회에서도 고성이 막 오갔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 할까? 이분은 어떤 방안을 갖고 계실까? 자유한국당에서 제명조치당해서 현재 소송 중에 있는 분이죠. 자유한국당의 전 최고위원, 류여해 전 최고위원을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지방선거 참패 예상하셨나요? 아니면 예상보다 더한 참패인가요?
아니요, 예상한 그대로 딱 제가 예견한 그대로였습니다.
이렇게 참패할 걸 아셨다?
그럼요. 이마 두 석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네.
제가 예상한 그대로 정말 두 군데만 지켰었고, 그리고 저는 정말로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본인이 정말로 깨닫고 있는지 못 깨닫고 있다고 하면은 아마 더 큰 참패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미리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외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 본인이라는 건 홍준표 대표?
그렇죠. 제가 12월 달에 열심히 외칠 때 사람들은 믿지 않았었죠.
예.
홍이 사당화를 하려고 한다.
예.
공천 장사를, 그러니까 공천을 가지고 장난치려고 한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심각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할 때 사람들은 설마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예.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되면은 정말 지방선거 참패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도 사람들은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었죠.
네. 예. 그러면 예상대로 참패한 그 핵심 원인은 홍준표 전 대표에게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홍준표 전 대표에게 있고, 그리고 곁에서 홍준표 전 대표에게 아무도 말하지 않고 옆에서 다들 이걸 제가 좀 과한 표현을 쓰자면 다들 읍소를 하고 옆에서 따라서 움직이고, 그리고 잘하십니다 대표님, 옳으십니다 대표님 그렇게 말을 했던 사람들이 모두가 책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러면 홍준표 대표만 지난 작년 12월쯤에 뭔가 좀 바뀌었으면은 선거 결과가 이렇게 안 나왔을까요?
그럼요. 그 당시에 저희 이제 우리가 흔히 보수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 민심이 부글부글 끓고 있었습니다.
예.
홍에 대한 실망이 많았었죠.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을 출당시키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꼭 그것이 옳다 나쁘다가 아니라 너무 가혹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방법론에서 잘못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잘했다 잘못했다가 아니라 그 방법과 그리고 그 행하는 과정이 너무나 냉혹했기 때문에 또 당원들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홍특근이라는 이야기가 있고 친홍이라는 이야기들이 돌기 시작했었습니다.
예. 예.
그 당시에 당원들도 또 부글부글 한 번 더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당협위원장을 교체하는 과정에서도 잡음이 굉장히 많았었죠.
예.
그 다음 과정이 이제 공천 과정이었는데 당에서 열심히 도왔던 사람들을 다 내치는 과정에서 젊은 사람들, 특히 청년과 여성을 50%까지 하겠다라고 처음에 공약을 걸었지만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었죠.
예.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왜 우리에게 이러느냐, 바른정당을 나갔다가 들어온 사람들은 왜 다 보직을 차지하고 있고 좋은 자리 꽃길을 걷고 있고 당을 지켰던 사람들은 왜 내치느냐라는 정말로 반홍에 대한 의지가 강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예. 예.
그 말들을 들었다면 제가 그 당시에 했던 말이 있습니다.
네. 예.
부글부글 끓고 있는 정말 울고 있는 사람들 마음을 좀 들어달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알겠어요. 예. 예. 지금 쭉 언급해 주신 내용들은 대체로 그 당 내의 어떤 문제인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은
아닙니다. 당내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 바깥에서 있는 보수 우파들이 당을 나갔던, 그리고 우리가 흔히 선거를 할 때 정말 나는 그래도 보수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찍을 곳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던 거거든요.
예. 예.
당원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많은 분들이 분석하기는 지금 남북 관계, 북미 관계 이런 급물살의 변화를 일종의 정치 쇼라는 식으로 비하한 이 대목이 선거 참패의 주된 요인이다라는 지적이 나오던데 거기엔 동의 못 하시나요?
아니요, 동의합니다.
아,
당 대표로서요. 말이 품격이 너무 없었죠.
예.
그 대통령이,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모두가 평화를 정말 원합니다.
예, 예.
평화를 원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한 번에 그걸 뭉개버렸죠, 당대표가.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18일 홍준표 전 대표 징계 요구서를 제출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로 어떤 징계를 해야 한다고 보세요?
저와 똑같은 제명을 해야죠.
제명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본인이 사당화를 해서 선거 참패를 했던 것, 그리고 국민들이 정말로 자유한국당을 부끄러워하게 된 것은 홍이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
아. 예. 예. 예, 예.
네, 그뿐만이 아니라 저를 출당시키고 제명시킬 때 당원들이 뽑았던 선출직 최고위원을 출당시켰던 독선과 오만함에 대한 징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 얘기 나온 김에 변호사 개업 다시 하도록 변호사 자격 다시 회복하도록 하는 신청을 했다고 하던데,
신청을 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됐다고 왜 이렇게 한다고 보세요?
본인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을 면회 가기 위해서라고 본인이 먼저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예.
저는 그 모습이 더 부끄러웠습니다.
왜요?
지금은 자중자애할 때였죠.
예, 예.
당을 그렇게 망가뜨리고 보수 우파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고 나갔으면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자숙하고 조용히 정말로 움직이지 않는 모습으로 정말 반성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그래도 보수 우파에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모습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금 얼마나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까?
예. 예. 네. 예, 예.
그런데 거기에서 면회를 간다?
아하.
면회를 간 뒤에 단순 면회다? 그렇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도 면회 가려고 애를 썼어야죠.
네.
근데 면회만 가려고 하는 걸까요? 라고 저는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찾아가고 싶은데 접견을 거부해서 이런 식의 반응이 나오긴 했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 측에서.
제가 아는 홍준표 전 대표는 정말 본인이 어떤 노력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전 본 적이 없습니다.
예.
노력을 한다는 것은 거부를 해도 그 앞에까지 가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좀 아까 과연 이명박 전 대통령 면회만 하러 가는 걸까요? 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진짜는 뭘 하러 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실상 이명박 전 대통령 지금 변호인 구하기가 힘들다는 얘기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하.
제가 알기로도요, 또 어떤 한 분은 변호인을 하려고 하는데 등록이 안 돼서 못했던 분도 계시고요.
예.
또 거기에 또 다른 여자 변호사분도 등록을 하려고, 거기 같이 합류하려고 들어갔다가 합류가 안 됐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예.
변호단을 구성하는 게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거기에 힘을 보태려고 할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좋습니다. 자, 이번엔 또 김성태 당대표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징계 요구서를 제출하겠다고 하셨는데 그건 이유가 뭡니까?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은 바른정당을 나갔다가 들어와서는 사실 백의종군을 했어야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대표가 되었으면 이번에 홍준표 전 대표가 그렇게 만행을 저지를 때 본인이 옆에서 거기에 대해서 어쨌거나 브레이크를 걸어줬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동조를 했죠.
예. 예.
그러면은 동조범도 범죄 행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하.
이 당을 이렇게 만든 데에는 같이 가담을 했던 것이죠.
책임이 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 해체, 그러니까 중앙당 해체라는 당헌 당규뿐만이 아니라 정당법에 말도 안 되는 말을 본인이 뱉었습니다.
네. 예, 예.
알고 뱉었대도 잘못, 모르고 뱉었다고 해도 잘못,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죠.
그럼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도 역시 제명해야 합니까?
정말 전 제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당이 아닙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당원의 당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류여해 전 최고위원이 생각하실 때 자유한국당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앞으로?
혁신이라는 것은 뼈를 깎는 고통입니다.
예.
지금 제가 생각할 때 몇몇 의원들은 서청원 의원께서 지금 탈당을 하셨는데 탈당이 아니라 사퇴를 했어야죠. 의원직 사퇴.
예.
그런 분이 제가 볼 땐 적어도 한 10명 정도가 의원직 사퇴를 선언하면 됩니다.
예.
사퇴를 하고 그리고 조용히 뒤에서 멘토처럼 백의종군의 모습을 보인다면 일단은 국민들이 조금은, 아주 조금은 용서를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것이 첫 번째 자유한국당의 변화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나머지 의원들은 전체가 모두 정말 다음 총선에 출마하지 않겠다라는 각서든지 서약서를 써야죠.
예.
본인들이 다 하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해서 안 되면은 젊은 사람들에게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야죠.
예. 한 10명은 당장 의원직 사퇴하고 나머지 100여 명은 다음 총선 안 나간다는 각서를 써라. 이 말씀이군요.
그럼요. 네.
예.
엎드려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제 국민들 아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예. 한 10명은 그 명단이 혹시 있으세요? 누구누구가 하면 좋을까요?
<laughs> 뭐 다들 대충 아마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여기 아마 댓글로 쓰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네, 아무튼 중진급 이상으로 책임이 있는 그 위치에 있던 분들 이런 거로군요.
네. 그럼요. 아무 소리 하지 않은 채.
예, 알겠습니다. 자, 함께 지켜보죠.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류여해 전 최고위원의 목소리 들어봤습니다.